올해 전국 화물연대 파업이 한국 경제에 십조 원이 넘는 손실을 미쳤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. 특히 화물연대가 요구했던 안전운임제는 일몰 연장 시 향후 연간 이조 칠천억 원의 경제적 비용이 발생해 산업 경쟁력을 저해한다는 주장입니다. 한국경제연구원은 올해 파업으로 인해 십조 사천억 원의 경제적 손실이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. 자동차, 철강, 석유화학, 시멘트, 타이어 등 직접 피해 규모 오조 팔천억, 간접적 피해 사조 육천억을 합한 숫자입니다. 이는 지디피의 영 점 오이 퍼센트에 해당합니다. 한경연 연구실장은 안전운임제를 통한 교통안전 제고 효과는 불분명한 반면 경제적 비용은 상당히 커 산업 경쟁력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. 교통안전은 법, 제도, 교통문화 등을 통해 확보하는 것이 올바른 방향이며 운임 가격을 보장해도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라고 말했습니다. 또한 윤 대통령은 노동개혁의 방향으로 노동수요에 따른 유연성, 노동시장에서의 공정성, 노동자의 직장에서의 안전성, 그리고 노사관계의 안정성 등 네 가지 방향을 제시했습니다.